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자녀에게 몇 번이고 같은 말을 반복해도 듣지 않을 때, 배우자의 오랜 습관이 여전히 마음에 들지 않을 때, 경로당에서 만나는 분들의 행동이 이해되지 않을 때 말입니다. 우리는 그럴 때마다 상대방이 변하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만 달라진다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칠십 년, 팔십 년을 살아오신 여러분께서는 이미 아실 겁니다. 사람을 바꾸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말입니다. 아니, 어쩌면 불가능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 에픽테토스와 동양의 지혜가 우리에게 전하는 놀라운 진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상대가 아닌 나 자신을 설득해야 인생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라고 말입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과 행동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의 생각과 반응은 완전히 우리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어느 육십 대 후반 여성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삼십 년 넘게 함께 산 남편이 여전히 양말을 벗어 던져놓는 습관 때문에 매일 아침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수백 번도 더 말했지만 남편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분은 깨달았습니다. 남편을 바꾸려는 삼십 년의 노력이 무용했다는 것을, 그리고 정작 바뀌어야 할 사람은 자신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분은 생각을 바꿨습니다. 양말이 아무렇게나 놓여있는 것을 보며 화를 내는 대신 남편이 건강하게 집에 돌아와 있다는 증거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세탁기에 넣어야 할 양말 한 켤레가 아니라 함께할 수 있는 또 하루에 감사하기로 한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분의 아침이 평화로워졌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양말을 벗어 던졌지만 그분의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설득의 힘입니다. 우리는 타인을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바꿀 수 있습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남성분은 자녀들이 명절에도 잘 찾아오지 않는다며 늘 속상해했습니다. 자녀들에게 전화할 때마다 섭섭한 마음을 드러냈고 만날 때마다 왜 자주 오지 않느냐고 따졌습니다. 그럴수록 자녀들은 더 멀어졌습니다. 전화도 부담스러워하고 방문도 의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중 이분은 경로당에서 만난 한 어르신의 조언을 들었습니다. 자녀들을 원망하기보다 자신의 태도를 먼저 돌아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부모를 소홀히 하는 자식들이 문제 아니냐고 반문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자신도 젊었을 때 부모님께 자주 찾아뵙지 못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먹고 살기 바빴고 아이들 키우기 바빴고 직장 일로 정신없었습니다. 자녀들도 지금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분은 마음을 바꿨습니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짧은 문자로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잘 지내고 있다는 안부만 전했습니다. 섭섭함을 토로하는 대신 격려의 말을 건넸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녀들이 먼저 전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담 없이 찾아오는 횟수도 늘었습니다. 이분이 바뀌자 관계가 바뀐 것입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타인을 바꾸려고 애쓸 때 정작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관계만 악화됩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의 마음가짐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육십 대 중반 여성분은 함께 등산 모임을 하는 지인 때문에 고민이었습니다. 그 지인은 늘 자기 자랑만 하고 다른 사람 말은 끊고 모임비도 제대로 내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그 사람과 대화할 때마다 짜증이 났습니다. 다른 회원들에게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 사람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계속 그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며 모임을 다니거나 아니면 자신의 생각을 바꾸거나 말입니다. 이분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그 지인을 바꾸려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그 사람의 자랑을 듣는 시간을 짧게 끊고 다른 사람과 대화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모임비 문제는 총무에게 일임했습니다. 자신이 직접 나서서 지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등산이 다시 즐거워졌습니다. 그 사람은 여전히 똑같았지만 이분의 반응이 바뀌자 스트레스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나 자신을 설득할 수 있을까요? 첫째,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저항하면 고통이 커집니다. 수용하면 평화가 옵니다. 비가 오는데 화를 낸다고 비가 멈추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성격이나 습관에 저항한다고 그것이 바뀌지 않습니다. 둘째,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나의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셋째, 관점을 바꿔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같은 상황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느껴집니다. 불편한 것으로 볼 수도 있고 감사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타인을 아는 것은 지혜이지만 자신을 아는 것은 깨달음이라고 말입니다.
타인을 이기는 것은 힘이지만 자신을 이기는 것은 진정한 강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평생 타인과 싸워왔습니다. 가족과 친구와 동료와 이웃과 말입니다. 하지만 정작 이겨야 할 대상은 우리 내면의 고집과 아집이었습니다. 상대방이 틀렸다는 확신, 내가 옳다는 고집, 상대가 바뀌어야 한다는 아집 말입니다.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만 바뀌면 모든 게 좋아질 거라고 말입니다. 배우자가, 자녀가, 며느리가, 사위가, 친구가 내 뜻대로 움직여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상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위험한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상대를 바꾸려는 노력은 결국 관계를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어느 칠십 대 초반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아내가 집안일을 자기 방식대로 하지 않는다고 늘 불만이었습니다. 설거지는 이렇게 해야 하고 청소는 저렇게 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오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여전히 아내를 가르치려 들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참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갈수록 참기 어려워졌습니다. 남편의 간섭이 사랑이 아니라 통제처럼 느껴졌습니다. 존중이 아니라 무시처럼 여겨졌습니다. 부부 사이에 벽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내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오십 년 동안 제 방식대로 집안일을 해왔는데 지금까지 큰 문제가 있었느냐고 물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방식이 유일한 정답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아내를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남편은 달라졌습니다. 아내를 바꾸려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아내의 방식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입이 근질근질했습니다. 지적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자기 자신과 싸웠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아내의 얼굴에 미소가 늘었습니다. 대화가 많아졌습니다. 남편도 행복해졌습니다. 아내를 바꾸려던 오십 년보다 자신을 바꾼 이후의 시간이 훨씬 평화로웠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타인을 바꾸려 할 때는 그 사람의 자존감을 건드립니다. 당신은 틀렸다, 나는 옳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런 말을 듣고 기분 좋아하겠습니까? 누가 그런 태도를 보고 마음을 열겠습니까? 반대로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존중받는다고 느낍니다. 인정받는다고 여깁니다. 그러면 마음이 열립니다. 관계가 좋아집니다.
또 다른 사례를 보겠습니다. 어느 육십 대 후반 여성분은 손주 육아 방식 때문에 며느리와 자주 마찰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아이를 키운 경험이 많으니 자신의 방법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며느리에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아니, 조언이라기보다 지시에 가까웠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에는 예의상 듣는 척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시어머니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손주를 보러 오는 것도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섭섭했습니다. 좋은 뜻으로 한 말인데 왜 며느리가 불편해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친한 친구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요즘 시대는 다르다고 며느리도 나름의 육아 철학이 있을 것이라고 존중해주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길이라고 말입니다. 처음에는 납득이 안 됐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이 왜 잘못이냐고 반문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자신도 젊었을 때 시어머니의 간섭이 싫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내 아이는 내 방식대로 키우고 싶었습니다. 지금 며느리도 똑같은 마음일 것이었습니다. 이분은 태도를 바꿨습니다. 며느리에게 조언하는 대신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고 싶으냐고, 무엇이 필요하냐고 물었습니다. 며느리의 방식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다른 점이 틀린 것은 아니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러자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며느리가 먼저 조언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더 자주 보러 왔습니다. 이분이 자신을 바꾸자 며느리도 마음을 열었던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강제로 바뀌지 않습니다. 설득당해서도 바뀌지 않습니다. 오직 스스로 깨달았을 때만 변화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상대를 억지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변화하고 싶게 만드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나 자신을 먼저 바꾸는 것입니다. 경로당에서 만난 한 팔십 대 어르신의 이야기도 인상 깊었습니다. 이분은 평생 정의감이 강했습니다. 옳지 않은 일을 보면 참지 못했습니다. 경로당에서도 규칙을 안 지키는 사람들을 지적했습니다. 차례를 지키지 않는 사람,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 공공기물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들을 꾸짖었습니다. 이분은 자신이 옳은 일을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분을 피했습니다. 꼰대라고 수군거렸습니다. 이분은 외로웠습니다. 왜 사람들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지 답답했습니다. 어느 날 한 후배 어르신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당신 말이 다 옳을지 모르지만 사람들이 기분 나빠한다고 방법을 좀 바꿔보는 게 어떻겠느냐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화가 났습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데 왜 내가 눈치를 봐야 하느냐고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바뀌었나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반발만 샀습니다. 자신의 방법이 효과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방법을 바꿔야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이분은 접근 방식을 바꿨습니다. 지적하는 대신 부드럽게 부탁했습니다. 명령하는 대신 제안했습니다. 비난하는 대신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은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노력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이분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경로당이 다시 편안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분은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을 바꾸려 했던 십 년보다 자신을 바꾼 이후의 시간이 훨씬 의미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할까? 어떤 사정이 있을까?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내가 옳다는 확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세상에 절대적인 정답은 없습니다. 내 방식도 하나의 방법일 뿐입니다. 셋째, 강요하지 말고 제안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한다가 아니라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하는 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넷째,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갑자기 모든 것을 바꾸려 하면 힘듭니다. 하루에 한 번씩만 의식적으로 노력해도 충분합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나 자신을 설득한다는 것이 정확히 무엇이냐고 말입니다. 그냥 참고 사는 것 아니냐고, 내 감정을 억누르는 것 아니냐고 반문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설득은 억압이 아닙니다. 오히려 해방입니다. 진정한 자유입니다. 어느 육십 대 중반 남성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은퇴 후 취미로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함께 다니는 동호회 친구 중 한 명이 늘 불평불만이 많았습니다. 날씨가 덥다, 춥다, 길이 힘들다, 밥이 맛없다는 등 끊임없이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처음에 이분은 그 친구를 바꾸려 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충고했습니다. 좋은 면을 보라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 친구는 여전히 불평했고 이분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등산이 스트레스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 친구를 바꾸려는 자신의 노력이 문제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친구가 불평하는 것은 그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자신이 불행해지는 것은 자신의 선택이었습니다. 이분은 마음을 바꿨습니다. 그 친구의 불평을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불평에 반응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습니다. 그 친구의 부정적 에너지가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마음의 방패를 쳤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이렇게 설득했습니다.
저 친구도 나름의 사정이 있을 거야. 평생 긍정적으로 살지 못한 습관이 있을 거야. 그건 그의 문제고 나는 내 등산을 즐기면 돼. 나는 이 아름다운 산을 보며 감사할 거야. 놀랍게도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 친구는 여전히 불평했지만 이제 이분의 기분을 망치지 못했습니다. 등산이 다시 즐거워졌습니다. 이분은 자기 자신을 설득함으로써 자유로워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설득의 핵심입니다. 상황을 바꿀 수 없다면 상황을 대하는 내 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타인을 통제할 수 없다면 타인에 대한 내 반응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칠십 대 초반 여성분은 자녀들이 명절 선물을 제대로 챙기지 않는다고 늘 섭섭해했습니다. 다른 집 자식들은 부모님께 좋은 것을 많이 사드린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속상했습니다. 자녀들에게 섭섭함을 드러냈고 그럴 때마다 자녀들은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어느 날 이분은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정말 선물이 중요한가? 아니면 자녀들의 마음이 중요한가? 자녀들은 바쁜 와중에도 안부 전화를 합니다. 가끔 찾아와 식사를 함께 합니다. 건강을 걱정해 줍니다. 이것도 사랑 아닌가? 이분은 자기 자신을 설득했습니다. 선물의 크기로 사랑을 재지 말자고 말입니다. 형식보다 마음이 중요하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다른 집과 비교하지 말자고 다짐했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자녀들에게 섭섭함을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했습니다. 그러자 자녀들도 부담을 덜 느꼈습니다. 오히려 더 자주 연락했습니다. 이분이 마음을 바꾸자 관계가 좋아진 것입니다. 불교의 한 가르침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고 말입니다. 세상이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집착, 사람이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집착이 우리를 괴롭게 만듭니다. 반대로 내려놓으면 편안해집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집착을 내려놓으면 자유로워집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기 설득입니다. 경로당에서 만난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팔십 년을 살며 깨달은 것이 있다고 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사람을 바꾸는 것이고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이 내 마음을 바꾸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내 마음을 바꾸는 것도 어렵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타인을 바꾸려면 그 사람의 동의가 필요하지만 내 마음을 바꾸는 것은 오직 내 결정만 있으면 된다고 말입니다. 타인을 바꾸려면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내 마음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계속 타인을 바꾸려 애쓰며 고통받을 것인지 아니면 나 자신을 설득하며 평화를 찾을 것인지 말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기 자신을 설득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자기 대화를 의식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머릿속에서 하는 생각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왜 저러지? 라는 생각 대신 나는 어떻게 반응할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둘째, 감사의 시선을 훈련해야 합니다. 불편한 것을 찾는 습관 대신 감사한 것을 찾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같은 상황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셋째, 비교를 멈춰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다른 가정과 비교하는 순간 불행이 시작됩니다. 내 삶에 집중해야 합니다. 넷째, 완벽을 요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실수합니다. 부족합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다섯째, 매일 작은 연습을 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만 바꿔보는 것입니다. 오늘은 배우자의 단점을 지적하지 않기, 내일은 자녀에게 간섭하지 않기, 모레는 이웃의 험담에 동조하지 않기 같은 작은 실천 말입니다. 어느 육십 대 후반 여성분은 이런 방법을 썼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나는 남을 바꾸려 하지 않고 나를 바꿀 거야. 오늘 나는 비난하지 않고 이해할 거야. 오늘 나는 짜증내지 않고 감사할 거야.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혼자 중얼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니 정말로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평소 같으면 화를 냈을 상황에서 참을 수 있었습니다. 늘 불편했던 관계가 편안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설득의 힘입니다. 매일 나 자신과 대화하고 나를 설득하고 나를 바꿔가는 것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수행이라고 부릅니다. 매 순간 내 마음을 관찰하고 다스리는 연습 말입니다. 화가 날 때 화를 알아차리는 것, 짜증이 날 때 짜증을 알아차리는 것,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또 다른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세상을 바꾸려 했고, 중년에는 가족을 바꾸려 했고, 노년에 와서야 나를 바꿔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가장 늦게 깨달은 이 진리가 가장 소중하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바꾸는 것이야말로 유일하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타인은 내 통제 밖에 있습니다. 상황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 자신만큼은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떤 감정을 가질지, 어떻게 반응할지는 오롯이 내 선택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진정한 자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중요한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 타인을 바꾸려는 노력은 고통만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착하면 스트레스만 커집니다. 상대를 바꾸려 할수록 관계는 악화됩니다. 둘째, 내 마음가짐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 보인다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내가 변하면 관계가 회복됩니다. 셋째, 자기 설득은 매일의 작은 실천이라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나와 대화하고 나를 설득하고 나를 바꿔가다 보면 어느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나요? 혹시 바꾸려고 애쓰던 누군가가 떠오르시나요? 그 사람을 바꾸는 대신 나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은 그대로인데 내가 편안해지는 모습을 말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부터 말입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누군가를 바꾸려 하지 말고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보십시오. 오늘 하루만이라도 불평하지 말고 감사한 것을 찾아보십시오. 오늘 하루만이라도 비난하지 말고 이해하려 노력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타인을 바꾸려던 수십 년보다 자신을 바꾼 하루하루가 더 값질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타인을 바꾸는 것이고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나 자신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변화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함께 배우고 성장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